영상 방송실 영상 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패밀리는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가상의 세계를 그린 이야기다.
안녕하세요. 새로 이사 오셨나 봐요.
네, 지난주에요.
애가 너무 예쁘네. 공주님이에요? 네. 아, 세상에. 아, 이거 받으세요. 부담 느끼시지 마시고 시간 나면 요 앞 삼마교회로 오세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전 교회 안 다녀요. 전 무교예요.
그래도 예수님 믿으면 얼마나 좋은데요.
사진 다 찍혔고 녹음도 됐습니다. 차별금지법 위반하셨어요.
예?
공원이라는 공공시설에서 특정 종교에만 구원이 있다고 하면 다른 종교를 비난한 것이 됩니다. 그 표현에 정신적 고통을 당한 사람들을 차별한 것이 되는 거죠. 저기 이분들이 구원은 예수님에게만 있다고 하면서 교회 나가자 그랬어요?
네. 여기 삼마교회 나오라고요.
이거 증거로 제출하시죠.
아니, 증거는 무슨 증거예요? 구원이 예수님에게만 있다는 진리 선포가 죄가 돼요? 죄가 되냐고요?
죄죠. 죄입니다. 차별금지법. 왜 나라에서 법으로 하지 말라는데 자꾸 불편을 줍니까? 왜 상대방의 인권을 침해하냔 말이에요.
뭐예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이단을 정죄하지 못할 뿐더러
공공장소에서 전도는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는
그 말씀을 우리는 지킬 수 없게 됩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행동으로 지켜내야 합니다.
차별금지법이 국회에 통과되면 이런 애로를 겪을 수 있다는 거죠. 어떤 학원에서 남자가 여자 화장실을 들어가요. 그래서 학원에 제재를 했어요. 근데 인권에 의해서 뭐 어떻게 되느냐면, 나는 남자지만은 여성 성적인 것이기 때문에 여자 화장실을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인권위에서 손을 들어줬어요. 당시 그 학원이 잘못됐다고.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런 동성애나 차별금지법, 평등법, 가정이라는 가정 뭐 이런 것 등등이. 그래서 진짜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해서 대한민국이 아름다운 제사장 나라로 세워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8월 29일 다섯째 주일을 맞이해서 주님의 가르침을 말씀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평안하셨는가요? 이렇게 또 마지막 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당연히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8절부터 42절 말씀입니다. 특별히 제목은 39절 말씀에 근거하여 그의 말씀을 듣더니, 그의 말씀을 듣더니, 이 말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더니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약 3km 떨어진 올리브산 동쪽 기슭에 베다니에 예수님이 들어가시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마르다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영접해 드렸습니다. 그 집에는 마르다뿐만 아니라 동생 마리아 자매가 있었습니다. 언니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는 자매이면서도 서로의 삶은 달랐습니다. 추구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지향하는 것도, 좋아하는 것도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을 수가 있겠습니다. 동일한 대상을 섬기고 동일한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땅의 삶의 모습이 서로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가 추구하는 것이 혹은 지향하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 좋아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자매이지만은 서로 추구하는 것, 서로가 지향하는 것, 서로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집에 오셨을 때 마르다와 마리아가 자연스럽게 습관적으로 취한 행동을 보면 마리아의 삶과 마르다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것을 추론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마리아의 삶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리아의 이름의 의미는 높다라는 뜻입니다. 이 높다라는 의미는 고귀하신 하나님 말씀 앞에 인간의 부족함을 고백한다 하는 뜻이 마리아의 그 이름 속에 담겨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귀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부족함을 느낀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고를 가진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삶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그분의 말씀 안에 그분의 생명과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것으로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 안에, 말씀 안에 생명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있으라 하심에 있었고, 하나님 말씀대로 만물이 지어졌기 때문에 말씀이 곧 생명이요 능력이 이미 증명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직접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따라합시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아멘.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주님의 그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본문 39절입니다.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더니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사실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구약시대 상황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만 만나 주셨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도 1년에 한 번 하나님이 허락하신 속죄일에 백성을 대표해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1년에 한 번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약시대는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시적으로 이스라엘이 살았던 사람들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직접 볼 수가 있고, 그래서 공생애가 끝나고 승천하시기까지 직접 두 눈으로 예수님을 볼 수 있었고, 가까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을 신약시대 성도들이 누렸던 것입니다. 이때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는 주님을 가까이서 직접 대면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생각할 때 당시 주님을 직접 만나 함께 식사를 하고 말씀을 듣기도 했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자매는 특별한 은혜를 입은 것이죠. 아멘들 안 하세요? 특별한 은혜를 입었어요. 그러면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매 순간 예배 때마다 강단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약시대 성도들보다 누리는 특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찾아가서 혹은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기 전에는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는 어때요? 주일날 와서 강단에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쉽게 우리가 접할 수 있으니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은 구약시대, 신약시대 예수님이 당시에 예수님을 직접 보고 말씀을 들었던 성도들보다 이 시대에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복된 은혜를 누리고 있다 하는 사실을 아멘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걸 우리는 모른단 말이에요. 이 귀하고 복된 진리를. 그러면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는다는 단어는 능동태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말은 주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는 마리아의 자세가 어떠하였는가를 알려주는 정보입니다. 마리아는 매우 적극적이고 자발적 자세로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듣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주님의 말씀을 인격적으로 대하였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의 말처럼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인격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능력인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도구가 뭡니까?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 자체가 능력임을 성경 시작과 더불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66권 모든 내용들이 말씀이 능력이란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어떤 마음의 자세로 임하는지, 혹은 능동태입니까? 수동태입니까?
마리아와 같은 능동태라면 매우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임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수동태라면 목회자와 성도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눈치 때문에 마지못해서 억지로 임하는 것은 수동태인 것입니다. 마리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마치 그분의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예수님을 대하듯이 말씀을 인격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마르다의 삶입니다. 마르다의 이름의 의미는, 자, 마리아는 높다는 뜻이에요. 근데 마리아는 의미는 뭐냐? 마르다는 부인이란 뜻입니다. 자, 집에 손님이 오면 부인, 아내들은 손님을 접대하는 일에 분주하게 됩니다. 무엇이라도 내놓고 싶어서 부엌으로 들어가서 분주하죠. 자, 존귀하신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셨을 때 마르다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모셨을까요? 그래서 보면은 마르다는 부엌에서 얼마나 분주하게 음식을 준비하고 맛있게 준비하고 그런 일에 지금 마르다는 정신을 지금 쏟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이름의 의미대로 습관적으로 자동적으로 그의 몸이 반응을 보였어요. 곧바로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시자마자 곧바로 부엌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 대접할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 아닙니다. 자, 마르다는 부엌에서 식사 준비에 지금 바쁜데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40절 상반절, 마르다는 준비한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집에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식사 준비에 너무 이게 일반적으로 간단하게 먹으려면 반찬 한두 가지도 먹을 수 있는데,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한두 가지 반찬으로 안 되니까 더 많은 반찬과 맛있는 걸 준비하다 보니까 평상시보다 훨씬 지금 마르다가 시간이 촉박하단 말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으니, 우리 같으면 어때요? 마리아야, 빨리 좀 나와서 나를 좀 도와달라, 그렇게 말할 것인데 이 마르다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대신 예수님에게 부탁을 합니다. 40절 중반절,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아니, 예수님이 말씀을 안 하시면 자기 동생이 부엌에 나와서 마르다를 도울 것인데, 예수님이 계속 말씀을 하시니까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계속 말씀을 듣는 말입니다. 이 마르다의 이 모습 속에서 약간의 예수님에 대해서 불편한 부분도, 예수님이 말씀 좀 그만하시고, 마리아를 좀, 동생을 좀 나한테 좀 보내주시면은, 예수님께 맛있는 식사라도 한 가지라도 더 준비해서 올려드릴 것인데, 그것도 모르시고 저렇게 계속 말씀만 하시냐, 이런 그 의미가 이 마르다의 그 말의 표현 속에 숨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그 예수님 마르다의 요구에 이렇게 말합니다. 41절 42절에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주님은 그 말씀합니다. 그게 마르다야 마르다야 두 번이나 예수님이 불러요. 이 의미 속에는 강조, 안타까움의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 중 핵심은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좋은 편은 말씀 듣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물론 사람은 때가 되면은 육신에 필요한 양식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또 우리는 하나님을 안 믿는다가 모르지만 믿는 우리이기 때문에 영적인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때에 따라 공급을 받아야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지금 마리아가 주님의 발자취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것이 좋은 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좋다는 말씀은 선한이란 뜻이에요. 창세기 1장 3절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이 선한 말과 같은 뜻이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좋은 것을 말씀하실 때 기준은 사람의 눈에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선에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 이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인식을 하고 알아먹어야 돼요. 무슨 말인가요? 사람의 눈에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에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눈에 안 좋은 것은 우리는 그걸 좋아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사람도 누구나 이 땅에 산 날 동안 자기 눈에 좋은 것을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택의 기준이 달라야 하겠습니다. 자기 눈에 좋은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좋은 것을 선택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더 좋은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삶의 차이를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지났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자매의 삶이 어떻게 발전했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 전 얼마 전의 일이었습니다. 육신을 위해 음식을 준비했던 마리아와 마르다와 영을 위해 예수님의 발자취의 말씀을 듣던 마리아의 삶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가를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로 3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로 3절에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12장 1절. 자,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공생애 마지막 유월절 엿새 전에 베다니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이틀 전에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사건이 바로 향유 사건입니다. 그러면 마르다는 무엇을 하였는가 살펴봅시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를 할 때 일을 했다고 오늘 본문 12장 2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는 언제나 음식을 주로 도맡아서 음식 준비하고 그 일을 마르다는 몸에 익숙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리아는 무엇을 했는가 살펴봅시다. 지극히 비싼 향유, 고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요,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나드 한 근, 향유라고 했잖아요. 나드 한 근이 노동자 1년 연봉입니다. 노동자 1년 연봉. 예수님 당시에도 그 가격이 꽤 됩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도 1년 동안 내가 노동의 대가로 그것을 허비했다. 지금 이렇게 가룟 자는 허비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허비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 안 했어요. 마리아의 이런 행동은 예수님의 설명을 통해서 잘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거 말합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 즉 장례식을 위하여 한 것이니라고 마태복음 26장 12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했던 일에 대하여 칭찬까지 하셨습니다. 26장 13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마리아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칭찬을 했어요. 근데 마르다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아무 말이 없어요. 침묵을 하셨어요. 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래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는 이 말을 들어야 돼요. 아멘이시요? 주님 앞에 섰는데 이 땅에 정말 허리가 휘어지도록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겼는데 주님이 침묵하고 계신다면 얼마나 우리가 컬컬할까요? 주 앞에 서자마자 사랑을 하더라, 사랑한 딸아, 내가 네가 한 일을 다 알고 있다. 충성된 종아. 이 말씀 한마디가 평생 주를 위해서 아낌없이 헌신했던 우리의 위로와 격려와 소망의 말씀으로 꽉 우리를 와닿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영적인 부분입니다. 육은 눈에 보이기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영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영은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육신을 위한 관심과 투자보다도 영을 위한 관심과 투자는 비교가 안 될 만큼 희박하기 짝이 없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영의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며 시간과 건강과 물질, 재능을 투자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과 공생애 마지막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자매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어떠한지 한번 성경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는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고 오늘 본문 누가복음 10장 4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지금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를 다시 한번 예수님이 마르다와 대화를 통해서 말씀을 줘요. 우리가 언제든지 기록된 말씀을 읽을 수 있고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복이 얼마나 큰 복인가를 우리가 새삼스럽게 깨닫고 계신가 이 말입니다. 사람 누구나 말씀을 알지 못하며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알지 못하고 그 결과는 헛수고를 하게 되고요. 그러나 주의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며 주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대로 반드시 인도하셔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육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는 마르다와 영을 위해 말씀을 듣는 마리아 중 예수님은 누구의 손을 들어드느냐 할 때 마리아의 손을 높이 들어주셨습니다. 마리아는 좋은 선한 편을 선택하였다고 평가하셨습니다. 마리아가 선택한 좋은 선한 것은 말씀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왜 말씀을 듣는 것을 좋은 편을 선택했다고 했을까요? 그것이 온이 되어 결과가 복과 생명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을 듣는 것이 좋은 것이고 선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에 차이가 크게 벌어져요. 마르다에 대한 평가는 예수님이 침묵을 하고 마리아에 대한 평가는 세 번이나 긍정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마태복음 26장 10절이에요. 마태복음 26장 10절에 보니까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또 12절에 보면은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또 세 번째는 마태복음 26장 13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초기에 마리아와 마리아가 처음에도 마르다는 예수님의 식사 준비에 분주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이틀 전에도 마르다는 부엌에 들어가서 잔치하는 일에 분주했어요.
그런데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겼던 이 마리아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았던 마리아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이틀 전에 자기 집에 방문하자 노동자가 1년 동안 수고해야만 얻을 수 있는 그 향유를 깨어서 예수님의 발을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리는 이 광경, 말씀에 사모했던, 말씀을 귀하게 여겼던, 소중히 여겼던 결과의 아름다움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는 점차적으로 신앙이 어때요? 좋아졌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의 수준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부엌에서 밥하고 식사 준비에 분주했던 마르다는 신앙 수준이 예수님 초기의 말씀을 들을 때나 예수님 죽기 이틀 전의 신앙의 모습이 비등했어요. 말씀을 들어야, 그 말씀을 들어야 그 말씀대로 뿌리를 내려야만이 우리 신앙이 아름다운 결과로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와닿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마르다와 같은 삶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매주일마다 들은 말씀을 마음에 뿌리 내리도록 묵상하고 행동으로 옮겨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몸부림쳐야 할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좋은 편을 선택했던 평가를 우리 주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오늘 받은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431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주여 뜻대로 하시옵소서.